오늘은 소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음식을 먹죠. 음식을 먹으면 우리 이제 영양분이 위와 장을 거쳐서 소화 과정이 일어나는데요. 요 소화라고 하는 게 이제 쪼개서, 이 소자는 이제 연소시킨다, 소멸하다, 소실되다 할 때 그 없애버려, 없어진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음식물이 위장 안에서 없어집니다. 흡수가 되는 거죠. 이제 소화 과정은 이제 크게 몇 가지로 나누는데, 우선 이제 잘게 쪼개는, 부수는 과정이거든요. 위와 장의 연동운동에 의해 가지고 연동운동이 이제 쭈룩쭈룩 자꾸 움직여 가지고 물리적으로 이걸 썩는 거죠. 썩고 믹싱을 하는 건데, 에, 그런 과정에다가 소화효소라는 게 분비가 돼 가지고, 소화효소, 소화효소는 이제, 어, 장 내벽에서, 위 내벽, 어, 우리 구강 안에서도 소화효소가 분비되죠. 타액, 침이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소화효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위나 소장, 대장이 장관 내벽에서 분비되는 일종의, 어, 그 화학물질인데, 요것이 이제 음식과 섞여지면서, 어, 분해 현상이 일어납니다. 분해, 쪼개는 거죠. 쪼개가지고 흡수할 수 있을 정도, 장의 이제 융모벽을 통해 가지고 작은 구멍들에서 흡수할 수 있게 쪼개는 거죠. 그래서 분해, 분해되고, 그 다음에 이제 흡수가 되고, 자, 그렇게 돼서 흡수된 그 영양소, 영양분이죠. 그 영양분이 어, 어디로 갑니까? 혈액 속으로 가가지고 피를 타고 혈관을 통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전신 각처에 이제 전달이 되거든요. 그렇게 이제 수송이 되면 최종적으로 필요한 근육이라든지 뇌라든지 말단부의 세포 단위까지 가서 옮겨져서, 이동을 해가지고 옮겨져서 거기서 이 영양소는 다시 또 분해됩니다. 그걸 이제 연소, 태워지는 거죠. 최종적으로 그 연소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에너지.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지금 에너지죠. 에너지. 그 에너지를 위해서 영양소가 소화 효소와 합쳐져 가지고 분해되고 흡수돼서 나중에 혈관을 통해서, 혈액 속에서 혈관을 통해 가지고 세포 말단까지 가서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그런 이제 기관에서 연소가 일어나서 결국 이제 완전히 없어지는 거죠. 예, 소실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에너지를 얻고, 그 나중에 마지막에 생긴 노폐물, 예, 노폐물이 또 있는데, 그 노폐물은 또 이제 정맥을 통해서 이제 다시, 예, 콩팥으로 가가지고 이게 이제 분해돼서 소금, 저 소변으로, 예, 방광을 통해서 배출되죠. 요거는. 그래서 요거는 써버리고 요거는 배출시키고, 이 과정이 이제 소화의 과정인데요.
어, 우리가 소화불량을 만성적으로, 만성적인 소화불량을 호소하고, 그래서 기력이 없고 체중이 빠지고 어지럽다든지 무기력증을 느낀다든지 쉽게 피로감을 느낀다든지 이런 그 질병 상태에 어, 진입하는데, 이 영양소, 우리가 매일 하루 세끼 섭취하는 영양소, 영양소만 우리는 신경을 쓰지 소화를 어떻게 잘 시킬 거냐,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깊이 생각을 해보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는 많은 영양소를 섭취함에도 불구하고 이 소화가 잘 안 돼, 분해 흡수 이 연소가 잘 안 돼 가지고 에너지화가 되지 않아서 에너지가 부족한 그런 경우 우리는 흔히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체중이 많이 나가고 지방이 많이 쌓이고 과체중 비만이 생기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그것들이 영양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운이 없고 쉽게 지치고 피로감을 느끼고 그러면서 질병이 생기는 것은 연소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냥 쌓여서 축적, 예, 축적만 되고, 예, 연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요것은 이제 들어오는 것과 우리가 연소되는 것은 빠져나가는 거죠. 소모하는 수, 이제 써버리는 거니까. 들어오는 것과 요거 이제 수입, 예, 수입이라고 하고 요거 지출이라고 합시다. 그럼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의 비율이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여기서부터 많은 병의, 예, 단초가 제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병의 많은 병의 현대병의 근원이 이 축적, 지방이 지방 상태로 우리가 먹은 이 음식, 영양소가, 예, 지방의 상태로, 예, 축적되는 거죠. 자, 축적되는데 이 지방, 지방, 그래서 이 한 번 더 쓸게요. 지방, 지방이라고 하는 이 영양소가 정도 이상, 일정 정도 이상으로 축적이 되면 우리가 그걸 고지혈이라고 하거든요. 고지혈. 정상 수치보다 높더라. 이 지방이. 예, 지방이 정상 수치보다 높아서 혈액 속에 많이 쌓이더라. 그래서 이걸 고지혈 그러는데, 요 지방 성분이 몸에 지나치게 쌓이면 연소가 안 되고 축적이 되면 이것이 이제 거꾸로 우리의 물질 대사를 방해하고 혈관, 이 연소가 흡수돼서 연소까지 되려면 세포까지 가, 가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혈액을 타고 가거든요. 그리고 가는 길이 이제 이게 혈관인데, 이게 이제 이 지방이 지나치게 많이 쌓이면 콜레스테롤화 돼가지고 혈관을 막는다는 거죠. 그래서 혈관의 순환, 혈액의 순환을 방해를 해서 결국 분해되고 흡수된 영양소가 세포까지 도달하지 못하는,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연소가 되지 않는 예, 그런 이제 악순환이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나친 축적을 막아야 되고 연소를 어떻게 하나 연소가 잘 되게끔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영양소 흡수, 우리가 먹는 음식을 섭취뿐이 아니고, 이거 섭취거든요. 섭취에만 신경 쓸 게 아니고 섭취된 영양소를 어떻게 잘 세포까지 잘 보내서, 이게 순환이거든요. 순환, 혈액의 순환. 순환이 잘 되게 도와줘서 연소까지 잘 되게, 성공적으로 잘 되게 할 수 있느냐. 그거를 우리는 이제 그 이치를 배우고 그거를 이제 원활하게끔, 우리 몸에서 원활하게 진행되게끔 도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지나친 축적을 막고 소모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운동과 관련이 있고요. 운동, 움직이는 거죠. 운동이나 노동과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섭취량은 줄여야 되겠죠. 이것은 축적되는 수입은 줄여야 되고요. 지출은 늘려야 되겠죠. 그래서 섭취량은 줄이고 운동량은 늘리고, 예, 그런 노력이 필요한 거죠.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소화라고 하는, 이 소화는요, 단순히 또 소화 효소만 잘 분비되고 소화 효소와 이 장의 연동운동을 통해서 물리적으로 분해하고 생화학적으로 분해하는, 물리생화학적으로 잘 믹싱이 돼가지고 분해만 잘 되면 되는 게 아니고, 그 전 단계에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요소가 작용을 개입을 하는데, 그것이 요 부분이거든요. 심리적인 거예요. 우리의 안정적인 마음, 심리적, 정신적인 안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없고 긴장과 불안, 초조가 없는 상태에서 편안한 마음, 편안한 마음, 예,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심리, 심리. 이게 이제 생각, 이런 거죠. 결국 이게 이제 신경입니다. 신경. 신경계인데요. 신경계. 그래서 어, 위장염, 그런 만성위염, 소화가 잘 안 될 때 내시경을 해보면은 위장염, 위염 진단을 받을 때 우리가 위염 그러면, 예, 위염 그러면 대부분의 경우에 이 위염은 그냥 위염이라고 하지 않고 앞에 이제 무슨 말이 붙는데 그게 신경성이다 이런 말이 붙거든요. 그래서 이게 신경성 위염이다 이런 진단명을 많이 듣는데, 이 신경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마음, 심리, 이 정신적인 거죠. 정신적인. 정신적인 부분이 이 위장에 관여를 하고 소화에 관여를 한다는 거죠. 이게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소화효소가 잘 분비되게 하는 것도 심리적인 거에서 많이 이제 지배를 받고 영향을 받고, 또 장의 윤동 운동이라든지 그 뒤에 이제 혈관에 흡수되고 또 세포에서 연소하는 과정 그 전체가 이것이 다 이게 심리하고 다 연관돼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심리가 중요하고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우리의 생각과 안정적 신경계, 안정적 정신 상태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불안정하면 그것이 이제 위장에 작용을 해서 교감신경계, 이게 자율신경계가 지배를 하는데 그 교감신경계가 항진되게 되면 소화효소 분비가 잘 안 되고 또 장의 운동 운동도 잘 안 되고 흡수나 연소 과정 전체가 어, 장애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심리, 마음, 그래서 이제 치유에 대한 믿음과 또 완치에 대한 확신, 이런 어, 마음, 정신적인 안정적인 마음이 있을 때 훨씬 더 소화가 잘 되고, 단순히 소화 효소에만 의존할 게 아니고 우리가 마음으로서 예, 안정적인 마음, 평온한 마음으로서 소화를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말씀을 이 시간을 통해서 드리고 싶습니다.